반갑습니다. 오늘은 수학 2학기 준비 비례식과 비례배분, 우리가 미리 알아야 할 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학기 때에는 비와 비율에 대한 내용을 배웠어요. 그래서 이 2학기에 나오는 비례식과 비례배분이 1학기 때 배웠던 내용들을 기본으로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을 미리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학기 때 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복습을 하면서 앞으로 배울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으니까 확인을 하고 갈게요. 여기 3 땡땡 2라고 적어져 있는 걸 우리는 흔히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네, 다 말했죠. 3대 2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이걸 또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2에 대한 3의 비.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이런 비슷한 표현들이 많이 있어서 헷갈릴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그래서 기준을 잡아줘야 되는데 좀 이따 마지막에 설명을 할게요. 일단 또 3의 2에 대한 비, 그리고 3과 2의 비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뭐뭐에 대한 뭐뭐의 비, 뭐뭐에 대한 뭐뭐의 비, 그 뭐 비슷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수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 뒤에 있는 숫자는 에라는 표현이 항상 들어갑니다. 뭐뭐 에라는 표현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린다. 그럼 이 에를 찾으세요. 그러면 이 두 개 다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식 방법은 아니지만 편하게 찾을 수 있는 팁 중에 하나다 라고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비율, 제목이 잘못됐어요. 비율이 아니라 비예요. 조금 더 비에 대한 보충 설명인데, 이거 아까 3대 2로 읽었잖아요. 혹은 3에 대한 2의 비, 2의 3에 대한 비, 혹은 3과 2의 비라고 읽었었는데, 이 3과 2가 뭐가 기준량이고 뭐가 비교하는 양인지 꼭 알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장으로 된 문제를 풀 때 알 수가 있는데, 어디가 기준량이 될까요?
네, 뒤에 있는 자, 이 부분이 기준양이 될 거고 앞에 있는 3이 비교하는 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준양과 비교하는 양, 비율 구할 때도 쓰이기 때문에 이 기준양과 비교하는 양 어떤 것이 어디에 있는지 꼭 알아야 합니다. 이거 배운 공책에 꼭 정리해 놓으시고, 자, 이제 진짜 비율이에요. 자, 비율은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을 꼭 알아야 돼요. 앞에 있었던 이거 꼭 기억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비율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율은 어떻게 구하느냐? 비교하는 양을 앞에 있던 숫자를 뒤에 있던 숫자로 나누어 주는 걸 비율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분수로 표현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분수로 표현이 되기도 하고, 이 분수는 소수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대 20이라는 이 비를 비율로 나타내면 20분의 1, 20분의 10 또는 0.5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여학생도 비교하는 양과 기준양이 이렇게 된다는 걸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꼭 비교하는 양과 기준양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비와 비율에 대한 문제가 하나가 나와 있어요. 여기 여러분 수학 1학기 교과서에 있는 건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비교하는 양, 기준양 찾는 거 아까 쌤이 팁을 좀 줬어요. 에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기준양이었어요. 그럼 봅시다. 가액자의 세로에 대한 애가 여기 있네요. 그럼 세로가 뭘까요? 얘가 기준양이에요. 대한 가로의 비를 써보세요 라고 비를 써보라 그랬어요. 비는 뭐 대 뭐라고 쓰면 되는데 기준양이 세로니까 기준양을 뒤에다 써줘야 되겠죠. 자, 가액자의 세로 20이니까 20 적어주고 앞에 비교하는 양 자리에 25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비를 비율을 분수와 소수로 각각 나타내 보래요. 아까 비율 구하는 식이 뭐였죠? 자, 비율 구하는 식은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게 분모로 가고 앞에 있는 게 분자로 가는 거니까 뒤에 있는 게 분모로 가고 앞에 있는 게 분자로 가니까 분수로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고요. 이걸 소수로 나타내려면 아래가 1, 0 혹은 1, 0, 글자가 이상하게 써지네. 1, 0, 0, 1, 0, 0, 0처럼 이렇게 10에 10을 몇 번 곱한 것처럼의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20을 100으로 고치는 게 가장 빠를 것 같네요. 그럼 분모와 분자에 각각 몇을 곱하면 될까요? 그렇죠. 50 곱해보니까 분모 100 되고 분자도 5, 5, 25, 2, 5, 10이니까 125. 100분의 125니까 소수로 고치게 되면 1.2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수로 나타내면 이거랑 이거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분수로 고친 거 맞아요. 자, 나에 대한 문제가 더 있는데 나 액자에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를 또 써보래요. 아까 말했죠. 기준량 찾는 거에는 항상 이 에라는 표현이 있다는 것. 자, 에라는 표현이 세로에 붙어 있으니까 세로가 뒤에 나와야 되겠네요. 세로가 12, 15. 그래서 여기 있는 걸 가지고 밑에 분수와 소수로 각각 나타내라 요 말이에요. 그러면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12분의 15 이거랑 소수로 나타내면 이게 소수가 굉장히 잘게 쪼개지겠네요. 5니까 이거는 분모가 3이라서 아마 딱 나눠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1.0, 0, 0, 6 계속 갈 거예요. 대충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번 2학기에 배울 비례식과 비례 배분의 관련이 가장 밀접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물어볼게요. 자, 김치킨이라는 닭이 있었어요. 이 치킨은 하루에 알을 4개씩 낳았어요. 그런데 월요일부터 달걀을 이제 차곡차곡 모았는데요. 그러면은 월, 화, 수, 목, 금까지 되었을 때 알이 몇 개가 모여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계산할까요? 뭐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도 있겠죠. 뭐 첫 번째 방법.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이니까 5일 동안 하루에 4개씩 모으니까 금요일이 됐을 때는 20개다 라고 푸는 친구도 있겠고, 두 번째 방법, 곱하는 건 어려워. 그냥 더할래. 월요일날 4개, 화요일날 4개, 수요일날 4개, 목요일날 4개, 마지막 금요일날까지 4개 다 더해서 20개야 라는 풀이 방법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어떤 풀이든지 다 맞아요. 뒤에 문제도 먼저 같이 봐볼게요. 두 번째 문제에서는 네발 자전거는 바퀴가 4개입니다. 네발 자전거가 200대 있으면 총 바퀴는 몇 개가 있을까요? 자, 앞에서 김치킨 문제는 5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덧셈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것을 200대를 모두 다 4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이걸 200번 할 수는 없잖아요. 물론 시간이 많으면 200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다가 계산 실수가 나겠죠. 그래서 이 덧셈 방법, 2번 방법은 여기서는 조금 부적합합니다. 그래서 1번 방법처럼 바퀴가 4개 있는 자전거가 200대 있으니까 우리는 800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이런 문제를 풀까요? 이유는 우리가 2학기 때 이것과 비슷한 내용을 학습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배운 내용 한번 잘 살펴보고 내가 부족한 것들이 있었으면 보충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비와 비율 문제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다 풀고 여러분들이 배운 공책에도 오늘 배웠던 내용 잘 요약해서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약한 내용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앞에 3대 1을 어떻게 읽는지 이런 것도 정리할 수 있겠고요. 기준량 비교하는 양 이것도 가능하겠고, 비율 오늘 정리할 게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쭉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자, 오늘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항상 코로나19 조심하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